여러분, 그거 아세요? 대만 사람은 한국 사람보다 술 잘 마신다는 거. 그 대만 사람 바로 바로 나! 지금 바로 인증해 드릴게요. 그래서 오늘 하이볼 리뷰! 세 가지 요소로 평가할 겁니다. 아, 그거 다 필요 없어. 맛있으면 맛있다고, 맛없으면 맛없다고 할게요. 귤 하이볼. 탄산감 <laughs> 만점! 귤 향기 진짜 좋아. 여는 순간 제주도 가 있어. 위스키 향도 없고 귤 탄산수 같은 느낌이에요. 이 10점 만점에 3점. 참외 하이볼. 오! 이건 음료수야, 이거. 멜론 소다 같아요. 위스키 향에 좀 예민하신 분은 추천합니다. 10점 만점에 5점입니다. 다음은 시트론 사와 과일향 산미 가득 상큼한 맛 그대로 키위 맛 알코올 농도 9도입니다. 이거 사와네. 이건 누가 사왔어? 오! 키위 맛 가득. 너무 좋아.